반전의 매력을 지닌 인수, 어디에서든 어떤 때든 항상 멋있고 낮은 목소리로 하고 싶은 이야기 당당하게 하는 그런 너가 됐으면 좋겠다. 항상 화이팅이야. 안녕 민성아. 팔방미인, 천혜의 매력을 가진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말 잘하는 민성아. 가끔은 속 좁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해서 더 매력적인 것 같아. 그냥 편지를 쓰면서 그저 생각하기만 해도 든든하고 똑 부러지는 그런 친구라 항상 사소하지만 뭔가를 선물 받고, 그렇지만 내가 잘 챙겨주지도 못하고, 그리고 너랑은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는데 시간이 참 아쉬운 것 같다. 뭐 오늘이 끝은 아니니까 나중에 또 만나서 많은 이야기를 하자. 고마웠어. 다음으로 덕구야. 고생이 많다. 정말. 다른 모두가 고생이 많은 건 알지만 너에겐 특별히 이 말을 해주고 싶네. 고생했어. 많은 말은 쓰지 않았는데 항상 아꼈고 항상 미안했고 항상 힘을 주고 싶었어. 많이 부족한 선배가 미안해. 앞으로도 어떤 일이던 확신을 갖고 그렇게 된다면 항상 너에게 앞길엔 좋은 결과만 있을 거야. 유진아, 2년 동안 참 바보 같은 선배 밑에서 잘하려고 고군분투하게 해서 미안해. 내가 잘못된 길이던 잘못된 길이면 잘못된 길이다 싶을 때 주저없이 따끔하게 한마디 해주는 너에게 많은 걸 배웠던 것 같아. 그래서 정말 고맙고 미안해. 앞으로 많은 역경을 너희에게 맡기고 가는 것 같아. 자꾸만 뒤돌아보게 된다. 너도 고생 정말 많았어. 고마워. 마지막으로는 아니지만 정아야, 참 여러 사람들 사이에서 중재하고 감정 소모하고 어찌 보면 그걸 다 견디고도 편성장을 하다니 한편으로는 정말 너가 존경스럽다. 고생 많았고 고생 많았다고는 얘기하지 않을게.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넌. <laughs> 장난이고 재밌을 거야. 하고 싶은 거 다 한 번씩 해보면서 후회 남지 않는 남은 1년을 채우길 바래. 항상 곁에서 이런저런 장난도 다 받아주고 조목조목 조언도 힘들 땐 위로의 말도 너무나 고마웠어. 그런 너에게 너무나 많은 짐들을 남기고 가는 건 아닌지 미안하다. 필요할 땐 언제든 편하게 얘기하렴. 발벗고 도와줄 테니. 고마웠고 미안해. 그리고 야, 듣고 있니? 장종원? 참 할 말이 많지. 그래서 굳이 그걸 다 편지에 적진 않았어. 원래 할 말 앞에서 다 하니까. 나중에 얘기하자고. 그런 거는. 오글거리는 거 잘 못하니까. 항상 그래도 버팀목이 되어줘서 고마워. 일은 정말 못했지만. 그래도 너가 없었으면은 나도 여기까지 못했을 거야. 맨날 부장이라고 내가 맨날 핍박 주고 뭐라 하고 너도 참 많이 힘들었을 텐데 이젠 진짜 웃을 일로만 다시 한번 만났으면 좋겠다. 하나뿐인 내 동기 고맙고 고생했다. 그리고 나에게 쓰는 편지야. 야, 너 임마 진짜 못났다. 그래도 고생은 좀 했어. 내가 생각해도 정말 못났지. 불완전한 시작에 휘청휘청 외줄타기 하듯 그렇게 꾸려왔던 1년들 후회스럽고 부끄러운 적도 많아. 그래도 정말 많은 걸 배웠으니까 그걸로 된 거야. 그저 이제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이라고. 처음엔 그저 들떠 있었던 것 같아. 참 오랜만에 누군가를 만난다는 생각에 걱정도 했었지. 멋대로 살아온 일상 속에 너가 들어온다는 생각에 걱정이 많이 됐어. 하지만 곧 점점 더 너가 좋아졌어. 내 말 한마디 한마디에 귀를 기울여 주었고, 내 실없는 농담에도 큰 소리로 웃어주었고, 내 지친 한숨에도 화이팅을 외쳐주었으니까. 그래서 난 힘든 줄도 몰랐던 것 같아. 우릴 믿어주지 않아서 속상했던 시절도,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아 헤어질 뻔한 암울한 기억도, 내가 몹시 아팠던 날 눈도 못 뜬 채로 너에게 달려갔던 기억들도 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억해줄까? 마치 세상엔 우리밖에 없는 듯 밤마다 속삭였던 그 많은 이야기들. 난 너를 통해 학교, 시, 도시, 나라 구석구석의 이야기를 전해 듣곤 했었는데 어느 누군가는 마음 아픈 이별을 하고 누군가는 취직을 하고 어떨 때는 야한 농담, 함께 나누었던 노래. 그러다 한 50년쯤 함께 지낸 부부처럼 잘자요 인사하며 함께 잠들던 우리. 그래서 문득 무서워지기도 했었어. 이러다 우리가 갑자기 헤어지면. 어느 날 점심 1시가 됐는데 더 이상 너에게 아무 말도 들리지 않는 거야. 그래서 그래도 그날이 이렇게 빨리 올지 몰랐는데 더 잘해주지 못해서 미안해. 때론 지친 목소리로 널 걱정시켰던 것도, 때론 친구들이랑 술 마시는 것 때문에 마음속으로는 아주 잠깐 널 귀찮아했던 것도, 힘들었을 땐 잠시나마 도망칠 생각을 했던 것도 미안해. 언제라도 함께 있어줄 것처럼 해놓고 미안해. 우리가 얼마나 좋았는지, 내가 어떤 경험을 배웠는지 정말 오래오래 기억하겠습니다. 시계바늘이 하나로 겹쳐질 때마다 완전히 어두워지지 못한 밤하늘이 푸른 검은색으로 깊어질 때마다 우연히 좋은 노래를 발견했을 때, 그대가 좋아할 만한 재밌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누군가가 내 청춘의 시작은 어땠냐고 물어볼 때, 막 알게 된 좋은 노래를 제일 먼저 들려주고 싶은 사람이 그대들밖에 없을 때 많이 좋아했었다고, 헤어지고 싶지 않아서 많이 속상했었다고, 표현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고마웠다고. 이상으로 12월 4일 금요일 오늘의 출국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밝은 캠퍼스 지성의 터전, 여러분의 전북대학교 방송국입니다. UBS.